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지금 상파울루 브라질에서 이준 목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셨죠? 네, 저희는 오늘 새벽에 카자흐스탄 갔다가 또 스위스를 들려서 막 도착했습니다. 여기 또 상파울에 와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싶어서 좀 한적한 데를 찾았는데 또 아침 일찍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1장의 말씀입니다. 21장은 전체 29절까지 되어 있는데요. 좀 어떤 사람들한테는 좀 받아들이기 힘든 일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끝에 도저히 용서를 받지 못할 사람을 하나님께서 봐주는 상황이 나옵니다. 왜 그러실까? 은혜의 하나님, 긍휼하신 하나님, 그리고 계속 하나님께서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을 전하길 바라시는 것 같아요. 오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잠깐 서로 바라보면서 우리가 정죄할 수 있는 어떤 모든 흐름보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보시는 그 능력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한번 바라보시는 또 생각의 흐름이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다 바뀌어 나가기시기를 날마다 예수님의 축복하며 한번 기도합니다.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일러 가로되 내 포도원이 내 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나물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너에게 줄 것이요 만일 합의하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이제 왕이니까 말이죠. 아합이 어떤 사람이 이제 나봇이라는 사람이 그 옛날 그 조상 때부터 물려받은 포도원이 있고 자기네 기업이죠. 근데 자기가 왕이잖아요. 왕이니까 야, 그거 뭐 나한테 팔어. 어? 나물밭이래, 나물밭. <laughs> 그러니까 자기 먹고 살 거 하려고 이제 그런 거겠죠. 야채를 심으려고. 예? 영어로 보니까 베지터블 가든이라고 그래요. 근데 여기 포도원, 그거는 사실 그 사람의 전체 가족 식구의 연명이고 또 중요한 거고 이제 그럴 텐데, 뭐 왕이니까. 근데 뭐 뺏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뺏긴 뺏는 거지만 <laughs> 가격을 쳐줄게 내가. 너 좋은데 더 좋은 데 가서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필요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그것이 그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나, 어떠한 다른 어떤 뭐 물질적인 value만이 아니라 이 emotional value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전혀 염두하지 않고 그냥 얘기해요. 자, 만일 합의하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돈이면 다 되는 거로 생각하는 거예요. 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옳다 생각하는 그 값어치가 그냥 자신의 생각이 그거면 맞는 거예요. 그죠? 약한 자들의 이 바라봄의 흐름이 비슷합니다. 예, 그런 건 아니죠. 이 세상의 모든 게 돈으로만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value system이 말이에요. 내가 생각하는 금으로 잴 수 있는 건 다 아니라는 거죠. 그랬더니 한번 보세요. 3절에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열조 유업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야, 뭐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아무리 힘이 있고 나한테 그렇게 할다 한지라도 이 사실 나봇이 쫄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악명 높은 왕 아니에요. 이게 그냥 문외한이에요. 문외한. 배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 어? 근데 아이고 옳지 않다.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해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업을 왕께 줄 수 없다함을 인하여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궁으로 돌아와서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이키고 식사를 아니하니. 야, 못된 놈이죠. 아이고 뭐 힘들어해. 다른 거 하면 되지, 다른 땅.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예요? 지가 갖고 싶은 거 못 가지니까 힘들어하는 거예요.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아, 찔리십니까? 아, 본인도 그러세요? 아, 회개하세요. 그럼 큰일 나요. 에? 이 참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용하여 갖고 싶은 걸 찾아요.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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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나님을 믿사오니 갖고 싶은 거 주세요. 이 예끼 이 사람아. 이때는 이 사람아 그러면 안 되고 이놈아 그래야 되는데, 그죠? 여러분 아니라고 믿습니다. 갖고 싶은 걸 찾기 위해서, 갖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몰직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 에? 현실에 만족하고 또 하나님께서 또 이 더 많은 영혼들을 또 아름답게 섬기고 책임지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나아가는 그런 의로운 자들이 바로 여러분과 저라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예? 극적극적하지 않으시기 바래요. 볼 때. <laughs> 계속 보겠습니다. 그 아내 이세벨이 저에게 나와 가로되, 이 악녀의 등장이죠. 예, 보겠습니다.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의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너에게 주리라 한즉.
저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않겠노라 함을 인함이로라. 아, 이거 말 바뀌는 거 봐요. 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겠다 하고 탁 얘기하고 이 옳고 그름에 대해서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친구가 이 마누라한테 고자질할 때 말이죠. 옳고 그름은 없어요. 그냥 내가 달랬는데 내게 못 주겠대. 이야, 요 거지 같은 심령 보십시오. 그렇죠? 자기가 보기에 안 된다는 얘기만 하는 거야. 이게 악입니다. 우리도 조심합시다. 맨날 우리가 보기에 내가 말을 내가 마음대로 표현한다고 거기에 정답, 내 표현에 거기에 모든 걸 다 걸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항상 뭐예요? 우리 지난번도 연습했죠? 하나님 보시기에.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나님 보시기에. 아멘. 근데 이게 지가 보기에죠. 그러니까 함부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 내가 달라고 그랬는데 씨 안 준대. 이래서 왕이 달랬는데 감히 안 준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이 와이프의 마음으로 당구질하는 거예요. 에? 쿠션, 쓰리 쿠션 돌리는 거죠. 그래갖고 와이프가 열받게. 이 사람이 뭐냐? 이 와이프를 이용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착 하면 나쁜 일 다 하고 다니니까. 에? 자기는 그냥 못 이기는 척 옆에서. 야, 참 그런 사람도 있어요. 가끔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실까. 아, 참. 그랬더니 그 아내 이세벨이 저에게 이르되 왕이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아, 여러분 보세요. 사탄의 즐거움은 곧 죽음이야. 아, 그 즐거워하래, 즐거워하래. 아, 내가 뺏어줄 테니까. 이야, 이건 뭡니까? 이럴 때 어우, 당신 뭐 하려는 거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응? 참, 이 악의 무리들의 조합이 이렇게 황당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8절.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쳐서 그 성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인들에게 보내니, 이제 탁 이제 자기 남편의 그 이름을 해갖고 이제 탁 소식을 보냈어요. 그 편지 사연의 얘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탁 이제 일단 꼬시기 위해서 말이죠. 높은 자리에 탁 앉혔어요. 비류 두 사람을 그 앞에 마주 앉히고, 깡패 같은 사람 앉혔다는 건 비류라는 얘기하는 거죠. 앞에 마주 앉히고 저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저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와우. 와, 이건 정말 살인자도 아주 그냥, 에?
철저하게 계획하고 악해서 자기가 얻는 것을 얻기 위하여 그냥 계획하는 그거예요. 여러분, 얻기 위하여 계획하는 모든 건 악한 겁니다. 아니, 헷갈려요? 얻는 게 잘못된 거냐고요? 우리는 얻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정하게 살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성실하면 하나님께서 얻게 하시는 거죠. 아멘입니까? 얻기 위해서, 갖기 위해서 사는 건 아니에요. 물론 세상은 그렇게 가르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으세요. 성실하고 공의와 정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면은 잘 살게 돼 있어요. 근데 얻기 위해서 살려고 하면 안 돼요. 성실함, 또 정의와 공의, 자신의 일을 사랑할 줄 아는 자, 그렇죠? 뭐냐? 악이 없으니까 그 일에. 그러나 자기가 하는 일로 무엇을 얻기 위해서만 한다면 악이 될 수 있는 위험이 높겠죠. 그러지 않기를 예수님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 성 사람 곧 그 성에 사는 장로와 귀인들이 이세벨의 분부 곧 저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 비리 두 사람이 들어와서 그 앞에 앉고 그대로 이제 하는 거예요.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거를 지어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저를 성 밖으로 끌고 나와서 돌로 쳐 죽이고. 무서운 일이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꿔주기를 싫어하던 포도원을 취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이 16절 보세요. 무서워요 더. 아합이 나봇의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야, 죽었냐 살았냐 중요하지가 않은 거예요. 죽은 건 뭐야? 아이고 내 포도밭, 아이고 이제 야채 심게 됐네. 와, 그러니까 자신이 원하는 게 됐다는 것 때문에 그것에만 모든 관심이 있는 거예요. 우리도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원하는 게 이루었다고 할렐루야 할 게 아니에요. 그게 더 저주일 수 있어요. 어떻게 이루어졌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왜, 무엇을, 어쩌라고. 에? 그렇죠? 우리 관점을 바꿉시다. 생각의 흐름을 바꾸고 사는 모습을 바꾸고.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런 선한 자들의 삶을 누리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계속 가겠어요.
아, 이거 속상하죠? 생각할수록 속상하네. 아, 예? 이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이 이걸 다 보신 거예요. 얼마나 속상하셨을까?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사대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거하는 이스라엘 왕 아합을 만나라. 저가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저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셨다 하고, 또 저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너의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 하셨다 하라. 와우. 하나님 go! 잘하셨어요. 야, 짝짝짝. 예? 여기까지는 좋아요. 계속 봅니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나의 대적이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아합은 엘리야 보면 맨날 쪼는 거예요. 양심이 그래도 있긴 있나 봐. 예? 불편한 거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보면 불편하나? <laughs> 모르겠어. 하여튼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중요해요. 뭐예요? 같이 할까요? 여호와 보시기에. 아멘. 자, 다시 여호와 보시기에. 다시 여호와 보시기에. 아, 내가 보기에 성공, 내가 보기에 아 받았어, 됐어, 아니라는 거죠. 항상 여호와 보시기에. 자, 혹시 여러분 여호와 보시기에 성공이 실패도 있냐고요? 아멘, 있죠. 그러면 멋있게 실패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다 보면 진정한 성공, 위대한 성공, 세계에 기록될 만한 성공, 우주가 깜짝 놀랄 성공, 그런 것도 하나님이 허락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멋있게 성공하세요. 여호와 보시기에. 아멘. 자, 계속 갑니다. 네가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너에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너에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놓은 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너의 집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쉽게 설명해 주는 거야. 네가 알고 있는 그 상황 있지. 네가 알고 있는 이런 거 있지. 네가 알고 있는, 네가 보는 거 이런 거 있지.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그렇게까지 뭐 설명하실 필요는 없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은 혼내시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가 돌아오게 하는 게 목적인 거예요. 그를 아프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가 살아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거죠. 할렐루야. 얼마나 좋습니까? 계속할게요. 또 네 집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의 노를 격동하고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가라사대 개들이 이스라엘 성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와, 이거 엄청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아무리 하려고 해도 다 아시는 거죠. 참 이세벨이 지금 너무너무 악하잖아요. 개들이 이스라엘 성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와우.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아무리 피하고 피하고 피하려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분노가 극에 달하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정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만만히 보시면 안 돼요. 아멘. 아멘. 자, 한번 할까요? 하나님을 만만히 보지 말자. 하나님을 만만히 보지 말자. 그러면 안 되죠. 용서가 많으시고 은혜가 많으시다고 내가 원하는 용서만 하나님에게 끌어당기려면 안 되는 거예요. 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자, 보세요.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스스로 팔려. 스스로 팔려. 스스로 팔린 자가 있대요. 자기를 팔아먹어요. 사단에게, 악에게. 마음을 그냥. 왜? 이득이란 이름 아래 말이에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맨날 파는 거 아니에요? 오늘 바겐 세일 하고 나온 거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 이득을 받으려고? 이득 얻으려고? 내가 이득을 얻으리라. 싸요, 싸요, 난 싸요 하고 사탄에게 하지 마세요. 사탄에게 본인을 팔지 마시게 예수님으로 권면하고 부탁합니다. 아멘. 그렇죠? 계속 보세요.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저가 그 아내 이세벨에게 충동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세요. 근데 사실 충동되었어도 지죄는 지죄예요. 근데 사실 또 그것도 보시는 거예요. 그 영향이 있다는 거죠. 이세벨의 그 악한 영향과 충동과. 그렇다고 이세벨 잘못이에요 이러면 또 나쁜 놈이죠. 그죠? 그건 아니죠. 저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한 것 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이세벨은 이세벨이고 너는 그 우상, 그 우상이 뭐예요? 맘몬이죠. 물질에, 성공에, 갖고 싶은 거. 여러분, 우상이 사실은 많을 때 뭐예요? 갖고 싶은 거예요. 갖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지니고 싶은 자보다 더 많이 갖고 싶은 건 다 우상이에요. 아멘이 없어 왜? 아멘. 맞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저도 그러지 않을게요. 할렐루야. 근데 여기에 좀 제가 좀 이해가 힘들었던 게 27절인데요. 27절, 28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행보도 천천히 한지라.
행보도 천천히 했다는 게 뭐야? 아이고 죽겠네, 나는 나쁜 놈이 막 이제 이렇게 한 거죠. 그러면서 그냥 정말 마음이 다 썩어 문드러질 것 같았었겠죠. 쫄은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나오고 엘리야 기억나십니까? 불이 내렸잖아요. 기억나세요? 그 그냥 엄청난 그 하나님의 말 한마디로 비가 또 내렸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로 또 어떻게 했어요? 가뭄이 있었잖아요. 야, 그 경험했잖아 또. 에? 그러니까 쫄은 거죠. 사실은 사실인 걸 알았거든요. 그랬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저가 내 앞에서 겸비함을 인하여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봐주시는 거예요. 난 이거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 하나님 이거 고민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 거더라고요. 악인이라도 누이치길 바라시는 거예요. 결국은 그가 죽어요. 결국은 그가 아주 그냥 아작납니다. 근데 그래도 하나님은 그래도 오늘 우리에게 아합처럼 되지 말라고. 결국은 아합은 그냥 아주 죽임을 당하죠. 그러나 그러지 말라고 하나님 오늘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되 돌아오고 돌아오고 돌아와 우리가 구하기 위하여 얻기 위하여 하는 모든 것을 다 내어던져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옳게 헤아림을 받는 정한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저도 그렇게 열심히 살 거예요. 여러분 축복합니다. 날마다 우리 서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에 이르고 많은 백성과 나라를 책임지며 사는 존귀한 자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하며 기도합니다. 멀리 상파울로에서 가까운 마음으로 축복하며 기도하는 이준 목사 인사드립니다. 자, God bless you.